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서울사대부고 일 학년 이 학기 중간기출 주요문항 해설 영상입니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그림과 같이 연못 안에 울타리 밖의 점 A에서 공이 점 P가 이런 데 위치해 있어요. 이때 공 P는 비씨 그리고 길이 육 미터인데 일 대 이 내분하는 곳에 점 P가 있다라고 해놨습니다. 그리고 연못 바깥쪽에 A점이 있는데 변길이 루트 십칠, 그 다음 변길이 루트 사십일, 요걸 만족시키는 곳에 점 A가 위치하고 있는 거죠. 그죠? 이때 B의 좌표는 마삼 콤마 영, C의 좌표는 삼 콤마 영일 때 <coughs> 일 번, 이 번, 삼 번 요거를 구하는 겁니다. 시작 한번 해볼게요. B의 좌표는 마이너스 삼 콤마 영 이렇게 세팅을 해놨고 C의 좌표가 지금 삼 콤마 영이기 때문에 P의 좌표는 내분점 공식에 의해서 마이너스 일 콤마 영이 된다라는 거를 쉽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죠? 예, 이 번 이제 점 A의 좌표를 구해야 되는데 점 A의 좌표를 뭔지 모르니까 얘를 x, y 이렇게 둔 다음에 에이피, 어, 에이비 길이가 루트 십칠, 에이씨 길이가 루트 사십일 나오는 거니까 문자 엑스, 와이 두 개, 관계식 두 개 연립하면은 두 개 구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근데 그것보다는 아마 요렇게 푸는 게 좀 더 쉬울 거예요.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아래쪽에 수선의 발 하나 드릴게요. 그래서 요만큼의 변 길이를 x 이렇게 둘, x 이렇게 둔다라고 치면은 요만큼의 변 길이가 세팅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육 마이너스 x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거든요. 그죠? 그러면 이 왼쪽 직각삼각형이랑 오른쪽 직각삼각형을 보면은 얘가 변 길이가 공통이에요. 그죠? 그래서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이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이다. 관계식 하나만 잘 세우시면은 x를 쉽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한번 써보라고 볼게요. 십칠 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 얘가 누구랑 똑같은 거냐면 사십일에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x의 제곱인 거니까요. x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랑 똑같습니다. 우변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 마이너스 x제곱에 플러스 십이 엑스, 그 다음에 삼십육을 빼는 거니까 플러스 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요거 x제곱, x제곱 이렇게 날아가는 거니까 십이 엑스가 십이 나오는 거여서 x값은 얼마가 나오는 거냐면 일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만큼의 변 길이가 지금 일이 되는 거고요. 요만큼 변 길이가 지금 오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에 영 콤마 영이라는 점이 찍혀져 있는 거니까 요만큼 변 길이가 삼인데 이만큼 길이가 일이어서 요만큼 변 길이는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점 A의 x좌표는 마이너스 이가 된다. 이렇게 쉽게 구해주시면 되고요. y좌표는 요거 x가 일이다라는 걸 알았으니까 피타고라스 정리를 쓰시면은 루트 십칠의 제곱, 십칠에서 일을 빼는 거니까 십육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요쪽 변 길이는 사가 된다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이 번의 정답은 점 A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사가 된다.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삼 번이에요. 에이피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요. A는 마이 콤마 마사, 그 다음에 P의 좌표는 지금 아까 일 콤마 영이다 라고 해놨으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 혹은 그림상에서 이쪽 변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요. 그죠? 아까랑 똑같이 그냥 삼각형에 의해서 얘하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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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보시면 둘이 합동이에요. 그죠? 얘가 일이고 얘도 일. 그죠? 요거 변길이 공통이어서 변길이 에이피 길이도 얼마가 될 수밖에 없냐면 루트 십칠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일 번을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A점, 그 다음에 B점이 있고요. Y축 위에 점 C, 그 다음에 Y는 X 직선 위에 점 D가 이렇게 놓여져 있어요. 이때 선분 길이 세 개 합의 최소를 찾아야 됩니다. 그죠? 보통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보통 어떤 식으로 많이 푸냐면 선분 길이를 더할 건데 꺾였어요. 그러면 꺾인 부분을 펼치고요. 그 다음에 뭐 하는 거냐면 꺾인 부분을 펼친 다음에 최소값을 찾는 거니까 전부 다 일직선으로 연결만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쵸? 그래서 우리가 어, 어디 길이 더하기 어디 길이를 하는 거냐면 요거 더하기 요거 할 때 여기가 꺾였어요. 그래서 A점을 이렇게 Y는 X에 대칭 이동시켜서 꺾을 거고요. 그 다음 펼칠 거예요. 또 요거 씨디 길이 더하기 비씨 길이 할 때 여기 파트가 꺾였으니까 점 B를 요거 Y축에 대해서 이렇게 펼칠 겁니다. 그쵸? 그래서 펼친 길이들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보면 A라는 점을 꺾었어요. 아, 펼쳤어요. 이 점을 A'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얘는 Y는 X 대칭, Y는 X 대칭 이동을 한 거니까 삼 콤마 사가 되는 거고 B점을 Y는 X에 대해서 접었기 때문에 B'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얘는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비씨 길이를 B'C 길이로 대체를 한 거고요. 그 다음 에이디 길이를 A'D 길이로 대체를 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 길이 더하기 어디 길이 더하기 어디 길이를 하는 거냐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죠? 아, 이렇게 일직선에 이렇게 그냥 연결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에 요거 더하기 요거 더하기 요거를 하는 거니까 최종적으로는 B'이라는 마이 콤마 마사랑 그 다음 여기 A'이라는 삼 콤마 사를 연결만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따라 정답은 A 점이랑 그 다음 B 점에 대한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그쵸? 루트 점과 점 사이 거리 공 쓰시면 이십오 더하기에 육십사가 되는 거니까 루트 팔십구가 정답이 되는 거겠다. 그쵸? 저의 정답은 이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삼 번입니다. 좌표 평면 위에 A점이 있고요. B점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원 하나가 이렇게 있는데 그 원이 반지름 길이가 일짜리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중요한 게 그 우리는 원의 중심 P가 어떻게 생겨 먹었을까를 구해야 되는데 중요한 게 이 원의 중심 P는 반드시 선분 에이비랑 만나야 한다라고 해놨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 그림만 가능한 게 아니라 뭐 이렇게 생겨도 가능한 거고요. 이렇게 생겨도 가능한 거고요. 그죠? 어쨌든 어, 원이 요거 선분 에이비랑 만나게끔 하는 원의 중심 P의 좌취들을 한번 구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얘 원이 이렇게 만납니다. 그죠? 그러면 이 원이 언제까지 만남이 성사될까를 잘 구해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경계를 구하시면 돼요. 한마디로 반지름 길이 일짜리 원 이렇게 있어요. 그쵸? 그러면 어, 제일 끝으로 만나게 되는 지점은 결국에 선분 에이비랑 접할 때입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생긴 원이 지금 이렇게 선분 에이비를 따라서 이렇게 왼쪽 오른쪽 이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아래쪽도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거고, 또 접, 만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점 A에 고리를 걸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렇게 회전하는 것까지 우리가 잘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점 P들의 자취를 한번 구해보게 되면은 어떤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냐면 이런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선분을 하나 찍어주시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선생님이 지금 요때가 어디일 때를 지금 그린 거냐면 요럴 때를 그리는 거거든요. 요때? 이렇게 이때를 지금 그린 거예요. 그쵸, 그쵸. 요때 요렇게 하나 그린 겁니다. 얘가 원의 중심 P가 되는 거고요. 여기를 그림을 좀 잘 그려서 이렇게 점 P를 하나 이렇게 찍은 거예요. 이게 원의 중심입니다. 그죠? <clears throat> 얘가 이렇게 왼쪽으로 좀 왔다리 갔다리 해도 되는 거니까 결국에는 이렇게 연결하겠습니다. 선분 에이비랑 지금 평행하게 그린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도 표시를 한번 해주고요. 이렇게 음, 여기가 지금 원의 중심 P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도 가능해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이렇게 됐죠? 근데 이제 우리가 어디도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이렇게 선분 A, 선, 점 A에다가 이렇게 고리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회전시킬 것도 가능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떤 그림이 만들 수밖에 없냐면 이렇게 연결하시고요. 이렇게 반원 모양이 결국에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림을 마저 완성을 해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반원 모양 빨간 색깔로 그린 영역이 지금 원의 중심 P가 그리는 점 P의 자취가 되겠습니다. 빨간 색깔로 그린 것이 원의 중심 P의 자취의 영역이 되는 거죠. 그죠? 우리는 이제 고정된 점 C에 대하여 이러한 빨간 색깔 점, 빨간 색깔 영역들에 대해서 선분 씨피 길이의 최대값, 최소값을 우리가 구해줘야 돼요. 그죠? 그럼 최소값은 당연히 점 C에서 요거 빨간색 영역에 내린 수선의 발 요거 길이만 잘 구해주시면 돼요. 그죠? 그럼 요거 수선의 발은 어떻게 한번 구해볼 거냐면 구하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첫 번째는 뭐 여기 직선의 방정식을 세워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겠다, 그것도 되게 괜찮습니다. 그죠? 근데 이러려면 이거 이 점을 구하고 이 점을 따로 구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그러는 것보다는 얘 직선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A점 B점이 나와 있으니까 얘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서 점 C에서 여기 직선까지 수발 길이를 구해요. 그죠? 여기서 뭐만 빼면 되는 거냐면 원의 반지름 길이 요거 일만큼만 빼서 최소값을 구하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직선 에이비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면은 y는 지금 삼분의 에이비의 기울기가 얼마인 거냐면 삼분의 일입니다. 그죠? 그래서 삼분의 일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 다음 조금 A점이 마이너스 오 콤마 영입니다. 그죠? 한마디로 x절편이 마이너스 오가 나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그 다음 일반형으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죠? 일반형으로 한번 바꿔보면은 x의 마이너스 삼와이에 그 다음 플러스 오 이거 이퀄 영 이렇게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이제 이거 직선이랑 C점 영, 마이너스 오에 대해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구해주시면 돼요. 이러면 루트 십분의 지금 C점이 영, 마이너스 오인 거니까요. 그죠? 영, 마이너스 오를 집어넣으면 이십 되겠네요. 절대값 씌워도 그대로 이십이에요. 유리화를 한번 해, 유리화를 한번 하시면은 이 루트 십 됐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은 이 루트 십에서 원의 반지름 일 이렇게 빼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최대값을 구해야 되는데, 최대값은 여기가 제일 길까, 여기가 제일 길까, 얘가 길까, 얘가 길까, 얘가 길까, 얘가 길까, 어디가 제일 길까를 구해야 되는 건데, 어, 여러분 어디가 제일 기냐면 여기가 제일 깁니다. 아, 한마디로 어, 우리 어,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렸다라고 치면은 오른쪽으로 가면 갈수록 길이가 늘어나잖아요. 그죠? 한마디로 얘가 어디까지 오른쪽으로 갈 수 있을까를 판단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제일 가장 긴 길이는 여기 점 C에서 이렇게 갔을 때가 제일 깁니다. 즉 여기 있는 점 C 영, 마이너스 오랑 요쪽 반원의 중심 사, 삼과의 거리 요만큼의 D를 구하는 겁니다. 요거에서 반지름 길이 요만큼 일, 이만큼을 더해주면 되는 거죠. 요게가 요때가 가장 제일 먼 길이 최대값입니다. 그쵸? 따라서 최대값을 한번 구해보시면은 영, 마이너스 오랑 사, 삼에 대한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한번 써보시면은 음, 가로 길이가 사고요. 세로 길이가 팔인 거니까 일 대 이다. 그죠? 일 대 이 대 루트 오라서 사 루트 오 하시고요. 반지름 일 이렇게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최대 더하기 최소는 둘이 더하면 되는 거니까 요렇게 마 일, 일 이렇게 날라갑니다. 그죠? 정답은 사 루트 오에다가 이 루트 십을 더한 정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사 번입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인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어요. 근데 요거 에프엑스의 이차함수는 삼, 영, a, 영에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 겁니다. 근 두 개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y절편을 c라고 해둔 거고요. 그리고 이차함수 위의 점 그래프 꼭지점이랑 a점에서 A점 B점에서 직선 비씨에 내린 수선의 발을 큐알이라고 한다면 사각형 에이피알큐가 정사각형이래요. 요때 에프 십이의 값을 구해라 라고 해둔 겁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가 에프 십이의 값을 구해줘야 되는 거니까 이차함수 에프엑스를 완성을 해야 되거든요. 생각을 한번 잘 해보면 지금 이차함수 에프엑스 얘는 최고차항 얼마인지 몰라요. 모르니까 k라고 한번 두겠습니다. 그죠? 그리고 삼 콤마 영을 지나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삼 인수 갖고 있고요. a, 영 지나는 거니까 x 빼기 a 이렇게 인수를 갖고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지금 모르는 게 두 개가 나와 있는 거니까 당연히 문제 조건을 통해서 식 두 개를 힌트로 뽑아내야 돼요. 그 식 두 개를 힌트로 뽑아낼 때 당연히 정사각형이다라는 내용을 이용해서 식을 두 개 뽑아내시면 됩니다. 그죠? 그러면 그림을 그려서 상황 파악을 한번 해보면 아래 볼록 이차함수가 이렇게 지금 그려져 있어요. 그죠? 이렇게 x축이 하나 지금 그려져 있는 거고요. 그죠? 이렇게 x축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A라는 점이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B라는 점이 있어요. 그죠? 얘가 지금 삼 콤마 영인 거고요. 여기가 지금 A, 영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차함수의 꼭지점 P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이제 직선 비씨를 한번 그어보면은, 자 보세요. 직선 비씨는 이차함수의 y절편이기 때문에 점 C가, 그쵸? 여기 어딘가에 y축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직선 비씨를 그냥 대충 한번 그어보면은 요렇게 대충 그으시면 되거든요. 한 대충 요렇게. 그래서 사각형, 잘 보세요. A점에서 요렇게 내린 수선의 발을 B점, 그 다음 아, Q점, 이렇게 내린 수선의 발을 R점 이렇게 해둔 겁니다. 그죠? 얘가 R, Q점, 얘가 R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사각형 A, P, 그 다음에 R, Q 얘가 지금 정사각형입니다를 이용을 해서 식을 두 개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우리가 이 그림이 정사각형이 되는 거니까요. 그죠? 요렇게 한번 다시 한번 그림 좀 예쁘게 한번 그려보면 요렇게가 지금 정사각형이에요. 요렇게 요렇게가 지금 정사각형입니다. 그죠? 그러면 정사각형이니까 우리가 어떤 힌트를 두 개를 뽑아낼 수가 있냐면, 여러분 정사각형은 우선 직사각형이니까 마주보는 두 쌍이 되면 평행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로 셀 수 있는 식이 에이피라는 변이랑 그 다음 이번에는 큐알이라는 변이 있죠. 요거 변 두 개가 우선 첫 번째로 평행해야 됩니다. 그쵸? 평행 조건을 쓰시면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는 이게 정사각형이라서 모든 변의 길이가 똑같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요거 에이큐라는 변 길이랑 그 다음 에이피 변 길이가 똑같다, 이렇게 힌트를 두 개 뽑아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한마디로 얘가 평행 조건을 쓴 거고요. 얘가 지금 평행하다, 평행해야 된다라는 조건을 쓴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얘는 이제 이웃하는 두 변 길이가 같다.
이웃하는 두 변 길이가 동일하다, 이렇게 조건 두 가지를 썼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정사각형이니까 직사각형부터 돼야 되잖아요. 그죠? 얘는 수발수발 내렸으니까 당연히 이거는 둘은 평행선이에요. 얘, 얘도 평행이 되니까 이렇게 평행 조건을 쓴 거고요. 이러면 여기까지가 직사각형. 직사각형이 정사각형 되려면 이웃하는 두 변 길이가 똑같아야 돼요. 그래서 요거 조건을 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힌트를 두 개, 식을 두 개 뽑아내면 된다가 되는 거죠. 그죠? 그럼 이제 요거 평행하다라는 조건부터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이러면 A점, B점, C점을 한번 다 구해보고 출발 한번 해볼 건데 A점은 삼, 영이고요. B점은 A, 영이고요. 그쵸? P점도 한번 구해볼게요. 여러분 P점은 어, 이차 함수의 꼭지점인 거니까 이분의 A 더하기 삼, 그 다음에 y좌표를 구하겠다라고 치면은 요거에다가 이분의 a 더하기 삼 이렇게 집어넣어주면 되거든요. 그쵸? 한번 집어넣어 보면은 아, k 곱하기 그 다음에 <coughs> 그 다음에 요거에다가 삼을 빼야 되는 거니까 이분의 a 빼기 삼 요거 곱하기 그 다음 요거에다가도 이, 어, 이분의 a 더하기 삼을 한번 집어넣어 보시면은 요때는 이분의 이분의 마 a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쵸. 그래서 식 정리를 한번 어떻게 한번 해볼 거냐면 어, 여기에서 마이너스 밖으로 빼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k 이렇게 하고요. 이러면 이분의 a 빼기 삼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럼 분모사도 그냥 바깥으로 뺄게요. 점 P의 y좌표는 사분의 마이너스 붙습니다. 마이너스 사분의 k 이렇게 두시고요. 그 다음 a 마이너스 삼 요거의 제곱 이렇게 점 P의 좌표를 세팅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죠? C점도 한번 구해볼까요? 여러분 점 C의 좌표는 이차함수의 y절편이라서 x에다 영을 집어넣으시면 영, 삼 에이 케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이러면 이제 기울기 한번 구해볼게요. 저 비씨의 기울기 한번 구해볼까요? 갑니다. 선분 비씨 요거의 기울기를 먼저 한번 구해주면은 B점하고 C점에 대한 기울기는 요거랑 요거에 대한 기울기를 구해주면 되는 거니까 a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케이라서요. 얘는 마 삼 케이가 됩니다. 그죠? 두 번째로는 에이피의 기울기 한번 구하겠습니다. 선분 에이피에 대한 기울기는 이 점이랑 이 점에 대한 기울기를 잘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한번 구해볼 거냐면은 어, P점에서 A좌표를 빼가지고 기울기를 한번 구해볼게요. 이러면 X의 변화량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분의 에이 마이너스 삼 얘가 분모가 되는 거고요. X의 변화량 분자는 A의 Y좌표가 빵이라서요. 점 P의 Y좌표 이렇게 그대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이러면 번분수 처리를 하려면 분모 분자에 이, 이 곱하시고요. A 빼기 삼, A 빼기 삼 하나씩 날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마이너스 이분의 K에 A 빼기 삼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 놈하고 요 놈 둘이가 똑같아야 되기 때문에 케이케이가 공통으로 들어있으면 되죠. 날리시면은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a 빼기 삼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 a는 구라는 거를 얻어낼 수가 있는 겁니다. 그죠? 이러면 a가 구라는 게 나온 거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면 점 C의 좌표하고요, 점 P의 좌표를 좀 더 깔끔하게 정리를 한번 해볼 수가 있어요. 점 C의 좌표는 영, 이십칠 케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점 P의 좌표는 이제 육 가 되는 거고 육, 마이너스 구 케이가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C의 좌표, P의 좌표를 좀 간단히 해주고 이번에 이제 마지막 조건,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변 길이가 똑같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여러분 잘 보세요. 에이큐 길이를 구하려면 에이큐 길이를 구하려면 요거 에이 삼 빵에서 요거 직선 비씨의 수발을 내려야 되잖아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을 써야 되기 때문에 직선 비씨 방정식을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그죠? 이러면 직선 비씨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면 y는 기울기는 얼마냐면 마이너스 삼 케이인 거니까요. 마이너스 삼 케이엑스에 y절편이 c예요. 근데 c가 아까 이십칠 케이가 된다라고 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러스 이십칠 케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이제 이쯤에 가-, 다시 갖고 와가지고요. 직선 에이큐, 선분 에이큐 길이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얘는 가보겠습니다. 얘랑 얘를 일반형으로 바꿔서 삼 빵에 대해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쓰면 되는 거니까 얘는 루트 구 케이 제곱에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삼 영을 집어넣은 겁니다. 그죠? 삼 영 집어넣은 다음에 절대값 씌우시면은 십팔 케이가 되겠네요. 그죠? 아, 지금 K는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짜리인 거를 K로 놓기 때문에 K는 양수입니다. 그죠? 그죠? 요게 에이큐 길이가 되는 거고요. 얘가 누구랑 똑같아야 되는 거냐면 요거 에이피 길이랑 똑같아야 됩니다. 에이 삼 빵이랑 그 다음 P점, P점은 아까 요거 육 마이너스 구 케이였습니다. 그죠? 요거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되는 거니까 루트 이렇게 하시고요. 구 더하기 그 다음 팔십일 케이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이러면 양변에 얘를 오른쪽 곱한 다음에 양변에 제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그러면 음, 십팔 케이의 제곱이 되는 거니까 어, 삼백이십사 케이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죠? 얘가 여러분 얘를 제곱을 하면은 루트 없어지고 이거 제곱하면 루트 없어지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 있는 루트를 이제 제곱을 하면은 구로 묶이잖아요. 구로 묶겠습니다. 그러면 구 이렇게 하시고요. 이러면 일 더하기 구 케이 제곱인데 이러면 똑같죠. 그러니까 구 케이 제곱, 구 케이 제곱 더하기 일의 완전 제곱이 되는 겁니다. 그죠? 양변 구로 한번 나눠보시면은 삼십육 케이 제곱.
얘가 구 케이의 제곱에 플러스 일의 제곱이랑 똑같게 되는 거니까 이러면 잘 보세요. k가 지금 양수 조건이 있어가지고 이러면 구 케이 제곱 더하기 일이 육 케이가 된다. 이렇게 식을 세트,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육 케이를 왼쪽으로 넘기시면 어차피 완전 제곱으로 정리가 되는 거니까 k의 값은 삼분의 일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이차함수 에프엑스의 식을 완성을 한번 해보면 최고차항 k는 삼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 엑스 마이너스 삼에 a는 구인 거니까 x 빼기 구 이렇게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죠? 따라서 문제에서 물어보는 에프 십이의 값은 여기다가 십이 집어넣으면은 구, 삼 되는 거니까 정답은 구가 되겠습니다. 그죠? 정답은 삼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 번입니다. 원 하나가 있고요. 이 원 씨 원이라고 하겠대요. 얘를 y는 x 대칭 이동해서 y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 원을 씨투라고 하세요. 됐죠? 일 번 씨투의 방정식부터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원을 옮길 때는 중심 하나만 잘 옮기면 되잖아요. 그죠? 이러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원 씨원의 중심을 한번 구해보시면은 중심은 사, 이가 되는 거고요. 그죠? 반지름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어, 요거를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되는 거니까요. 얘, 얘, 얘가 x 빼기 x 빼기 사의 완전제곱, 요거 두 개가 표준형으로 바뀌려면 사가 필요해요. 더하기 사, 빼기 사. 빼기 사가 오른쪽 넘어가는 거니까 r제곱이 사여서 반지름은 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그죠? 따라서 우리가 씨투의 중심을 구하려고 하면은 중심 하나만 잘 옮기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y는 x 대칭 이동하시고요. 그 다음 y축 방향으로 얼마만큼 m만큼 옮긴 거니까 중심의 좌표는 이, 사 플러스 m 이 되는 거고 반지름의 길이는 이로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원은 아무리 이동해봤자 사이즈가 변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죠? 따라서 일 번 원 씨투의 방정식은 얼마가 되는 거냐면 중심의 좌표가 이, 사 더하기 m인 거라서 엑스의 제곱에 그 다음 y의 마이너스 사의 마이너스 m 요거의 제곱이 사가 된다. 요렇게 일 번의 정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m값 구하러 가야 됩니다. 문제에서 씨원, 씨투가 서로 다른 두 점 에이비에서 만나요. 요때 에이비 길이가 이 루트 삼이다. 공통 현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다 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죠? 그림을 그려서 상황 파악을 한번 해보면 이렇게 원 하나가 있고요. 동일한 사이즈의 원이 있는 겁니다. 그죠? 동일한 사이즈의 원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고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가 지금 A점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이렇게가 B점이 되는 겁니다. 그죠? 어, 이러면은 지금 공통 현의 길이가 이 루트 삼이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원을 다룰 때 현이 나오면은 무조건 원의 중심이랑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현의 양끝점이랑 연결을 해서 우리가 이등변 삼각형을 많이 이렇게 만들잖아요.
그죠? 이 지금 변 길이가 이, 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심에서 요렇게 수선의 발을 한번 내려보시면은 현 길이가 절반이 되기 때문에 이거 그냥 루트 삼입니다. 그죠? 이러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인 거니까요. 수선의 발의 길이가 얼마가 나오게 되는 거냐면 일 이렇게 나와요. 그죠? 근데 이러한 짓거리를 <clears throat> 반대편 원의 중심에서 똑같이 한번 해볼 수가 있잖아요. 그죠? 반대편 원의 중심에서도 이렇게 연결, 그 다음 이렇게 연결, 또 원의 중심 요거에서 수선의 발을 요렇게 하나 내리면은 똑같이 수선의 발이가 일 나옵니다. 그죠? 결국에 우리가 이걸 통해서 뭘 얻어낼 수가 있냐면 두 원의 중심 있죠. 두 원의 중심 사이에 거리가 얼마가 나오게 되는 거냐면 일 더하기 일이어서 이가 된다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죠? 따라서 <clears throat> 요거 중심 사 콤마 이랑 얘 원의 중심 이 콤마 사 더하기 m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가 나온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죠? 양변 제곱하면 이제 사가 나오게 되는 거죠. 따라서 가로가 이가 되는 거니까 제곱하시면 사, 그 다음에 m 플러스 이의 제곱이 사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상수 m의 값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따라서 이 번의 정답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겠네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를 찍도록 하겠고, 예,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